그 다음에 이제 사람을 보는데, 사람을 볼 때 요걸 조금 다른 각도에서 해볼게요. 예. 자, 어떤 사람은 일이 먼저 우선이다. 일이 우선이다. 일이 중심이다. 이런 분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주로 역량 부분에 뛰어난 분들이에요. 또 역량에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은 일 중심, 일 우선주의 사고입니다. 그 다음에 성품이 더 우선인 사람이 있어요. 그게 뭐예요? 사람 중심, 사람 우선, 사람 중심. 자, 일 중심에는 좀 더 자세히 보면, 예, 분석적 사고를 하는, 예, 분석적 사고를. 일을 하는데 아주 세밀하게 이렇게 계획도 짜고 딱 맞춰서 이렇게 분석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이 있고, 그 다음에 주도형이 있어요. 예, 주도형. 이걸 분석형이라고. 분석형. 그 다음에 주도형은 딱 일이 정해졌다면 막 일사천리로 밀어붙이는 형이 있어요. 예. 이런 분들은 역량을 발휘하기가 남보다는 낫는데 일이 우선이고 중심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많이 상하거나 다칩니다. 사람의 감정을 상하고 다치게 하는 일이 많아요. 왜? 일 중심이니까. 이런 분들이 있어요. 매사에 일 중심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사람 중심인 분들도 있어요. 일보다는 그래도 사람이 더 중요하다. 이런 분들은 안정형이라서 사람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해서 뭐든지 내가 감수하고 내가 좀 참으면 편안하다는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이 안정형. 그 다음에 자유분방한 사교형이 있습니다. 이분은 뭐든지 자, 좋은 게 좋은 거야. 즐겁게 기쁘게 이렇게 항상 신나게 이렇게 사람 위주로 사람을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유형의 안정형, 사고형 유형도 있고, 그 다음에 뭐라 해도 일이 우선이다 하고 일 중심으로 살아가는 분석형, 주도형 이런 사람도 있다. 그래서 큰 아웃라인, 아, 이 사람이 일 중심인가 사람 중심인가 이런 금방 볼 수 있어요. 금방 여러분 조금만 관심 있으면 볼 수 있고, 아, 이 사람은 꼼꼼하게 뭐든지 따져서 분석하는 건지 뭐든지 밀어붙이는지 금방 알 수 있으니, 이렇게 큰 아웃라인만 봐도 상대방을 이해하고 거꾸로 상대방을 어떤 역할에다가 자리를 배치하면 좋겠다도 이게 적재적소도 파악하기가 쉬워요. 이렇게만 알아도.
예, 그래서 예. 여러분 사교형이면 사람과 많이 만나는 영업 파트를 잘하겠죠. 자기는 뭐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니까. 이 안정형인 사람은 뭐든지 감수해야 되니까 비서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뭐든지 뒤에서 감수해내는. 그 다음에 주도형은 앞에서 돌격 앞으로 하는 게 주로 이제 씨이오 같은 게 이제 사장이나 회장 이렇게 주도주를 끌고 가는 일을 하죠. 이 분석형 같으면 참모 중에서도 아주 회계나 총무나 기획이나 아주 이런 것. 그게 요런 아웃라인만 볼 줄 알아도 그 사람을 어디에 앉히는 게 좋겠다, 또 어떤 역할을 맡기는 게 좋겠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특별하지 않더라도 요 정도만 봐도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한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, 그걸 예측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. 예측.